시청자 여러분, 여기 보시는 데가 이동 남사에 지금 보상이 시작된 삼성 반도체 이동 남사 국가산업단지고요. 여기는 지금 착공이 들어가서 공사가 되고 있는 126만 평의 원삼 SK하이닉스 반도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SK 반도체와 삼성 반도체 가운데로 지나가는 이 하얀 선으로 나와 있는 이 도로가 세종포천간 고속도로입니다. 특히 여기 세종포천 고속도로에서 원삼으로 들어가는 남용인 IC 또는 원삼 IC라고 불리는데, 이게 작년 말에 개통이 돼서 지금 원삼 SK 하이닉스 반도체로 원활한 소통을 보이고 있는 세종포천 고속도로의 남용인 IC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세종포천 고속도로에 또 밑으로 내려가면은 고삼 IC 또는 그 고삼 호수 위에 세워져 있는 고삼 호수 휴게소도 이제 개장이 됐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옆에 보라색으로 나와 있는 게 이게 바로 경부 고속도로고요. 그리고 오른쪽에 파랑색으로 나와 있는 게 이게 중부 고속도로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여기 나와 있는 용인시는 맨 왼쪽에 우리 경기의 대동맥이었던 경부고속도로, 그 다음에 제2경부고속도로 불리는 세종포천간 고속도로, 우측으로는 여기 중부고속도로가 지나가고요. 바로 용인시 위에는 여기 양지IC라고 있네요. 이 양지IC가 바로 영동고속도로입니다. 영동고속도로 옆에 여기 용인휴게소 밑에는 30여만 평의 국제물류센터가 지금 토목이 완료가 된 상태고, 여기 양지IC 바로 밑에 세종포천 고속도로에는 국토부로부터 최근 승인받은 동용인 IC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종포천 고속도로의 북용인 IC, 그 다음에 지금 말씀드린 동용인 IC, 그리고 남용인 IC, 그래서 용인에는 세종포천 고속도로에 세 군데의 IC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동용인 IC 또는 북용인 IC, 남용인 IC 주변 지역에 토지 투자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는 용인과 안성시 토지 투자를 전문적으로 연구하면서 돈이 될 수 있는 땅을 발굴해내는 연구소입니다. 그래서 용인시, 안성시 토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 010-5477-2808로 전화.